우리 주님의 위로와 평안이 오늘 이 예배 자리, 올 한 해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같이 하시기를 빕니다. 예, 드디어 그날이 왔네요. 올해 마지막 날이, 마지막 주일이. 이 날이 올 줄은 알았지만 막상 이 날이 우리 눈앞에 오니까 인생이 정말 얼마나 짧고 얼마나 유한하고 얼마나 순간인지를 다시 한번 새삼 절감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는 늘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솝 우화가 이야기가 있죠. 아, 사자와 당나귀와 여우 이렇게 셋이서 같이 힘을 합해 사냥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냥한 것을 나누는데 사자가 당나귀에게 좀 공평하게 나눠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자 당나귀는 똑같이 삼 등분으로 나눴어요. 그랬더니 사자가 공평하지 못하다고 하면서 당나귀를 잡아먹어 버렸어요. 예, 화면을 좀 넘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여우한테 나눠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여우는 당나귀가 자기 눈앞에서 죽는 걸 보고 그 사냥감의 대부분을 사자의 몫으로 돌리고 자기는 쥐꼬리만큼만 가져갔어요. 그때서야 사자는 흡족한 표정으로 이제 공평하게 되었다 라고 하면서 여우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어떻게 그렇게 지혜로운 생각을 가졌느냐? 그러자 여우가 대답합니다. 어떻게는 뭘 어떻게 해요? 당나귀가 죽는 걸 보고 배웠죠. 타산지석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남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 내게 일어날 일을 대비하는 것, 그 지혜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보고 우리 자신에게 일어날 일을 미리 깨닫고 대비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병에 걸렸습니까? 나는 그럴 일이 없을 거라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도 어느 날 그런 병에 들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미리 대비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났습니까? 나도 어느 날 어떤 일을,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대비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세상을 떠나는 걸 봅니까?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세상을 떠나는 날이 올 줄 알고 미리 대비해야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귀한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올해도 이렇게 그날이 왔잖아요. 예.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막상 그날이 진짜 이렇게 닥칩니다. 성경에도 그날이라는 게 있어요. 그날. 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 그날은 막연한 어떤, 어떤 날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실행되는 그런 특별한 시, 시간의 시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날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사용된 것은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그달 십칠 일이라 그날에. 그러니까 노아의 육백 세 이월 십칠 일 날 그날에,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여기서 그날은 하나님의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는 그날이었던 거죠. 그리고 예수님도 마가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날들은 환난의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창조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여기서 말하는 그 그날 역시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심판하시는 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삶에 대해서 반드시 매듭을 짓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결산을 하는 날이 오고 그리고 심판을 받는 날이 온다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이 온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라고 우리를 각성을 시킵니다. 이 그날은 그냥 우연한 어떤 날이 아닙니다. 그날은 변함없이 반드시 오는 날입니다. 아무도 그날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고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더불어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는 그날입니다. 참된 신앙은 바로 그날이 가까울수록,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깨어서 각성하고 준비하는 신앙, 그게 참된 신앙입니다. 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가 붙들어야 할 신앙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믿는 도리의 소망. 한국 사람들의 풍습 중에 아이들이 돌잔치 할 때 이게 돌상을 차려놓고 그 앞에 막 떡이며 과일이며 정말 아름다운 것들을 잔뜩 이렇게 쌓아놓잖아요. 쌓아놓고 뭐를 합니까? 돌잡이라고 하죠. 그 아이에게 집어보라고 해요. 아이가 연필을 집으면 아, 이 녀석이 나중에 커서 공부 잘할란가? 돈을 집으면 부자가 될 녀석, 실, 명주실을 잡으면 오래 살 녀석, 먹을 것을 잡으면 잘 먹고 잘 살 녀석, 대추를 집으면 자손을 많이 둘 녀석 등등 그 아이의 장래에 대해서 부모의 소원을 담아서 그럴듯한 상상을 하면서 축복을 합니다.
무엇을 붙잡느냐? 네, 무엇을 붙잡느냐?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길이 결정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은 세상을 떠났지만 축구황제 펠레는 정말 틈만 나면 공을 차고 놀더니 결국 축구로 천하를 호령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창업주인 빌 게이츠는 어려서부터 틈만 나면 컴퓨터를 붙들고 살았다고 해요. 얼마나 컴퓨터를 좋아했는지 그 좋은 하버드 대학도 일 년만 다니고 때려치고 그냥 아예 컴퓨터 회사를 차렸어요. 그리고 컴퓨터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은 무엇을 붙잡고 거기에 매달려 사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모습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틈만 나면 화투짝이나 포카짝을 붙들고 살면 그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틈만 나면 술잔을 붙잡고 사는 인생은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틈만 나면 먹고 노는 친구들만 어울려 붙들고 사는 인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그렇게 놀다가 인생이 종치게 되는 겁니다. 본문 이십삼 절 하반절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을지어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안에서 믿고 고백하는 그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예수 안에 갖게 된 천국의 복된 소망을 굳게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그게 복된 내일이 있습니다. 원수 마귀를 붙들고 살면 그 마귀와 함께 지옥 영원한 불에 떨어지게 될 것이고, 죄를 붙들고 살면 죄와 함께 영원한 멸망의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그 믿음의 고백과 그 진리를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주님 안에서 갖게 된 천국을 바라보는 복된 소망, 주님을 만날 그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는 세상에서 내가 붙들고 있었던 것을 내려놓고 예수 안에서 새롭게 발견한 그 믿음의 복된 소망, 믿음의 복된 도리, 그 복된 소망을 굳게 붙잡고 승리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 서로 돌아보고 격려해야 됩니다. 조류 중에 서로 잘 돌보는 그 새들은 기러기라고 해요. 기러기. 기러기는 그 자체로 강한 새는 아닙니다. 날개도 약하고, 그러나 기러기는 새 가운데 가장 멀리 날아가는 새라고 합니다. 일 년에 몇만 킬로를 왕복할 수 있는 새예요. 근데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기러기는 날아갈 때는 언제나 단체로, 그룹으로 이동을 합니다. 소위 V자, V자형으로 날아갑니다.
V자형을 이루는 까닭은 맨 선두 그룹에 있는 새가 공기의 그 강력한 저항을 뚫어주는 희생을 하면서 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 뒤를 따라오는 나머지 새들이 비교적 힘들지 않고 쉽게 날아갈 수 있게 함으로써 큰 많은 무리가 함께 이동을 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앞서가는 선두새가 지치면 뒤에 가는 새가 교대를 해준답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이게 유지를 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그 무리 중에 병든 기러기가 있으면 버리고 떠나지 않는답니다. 반드시 그 몇 마리의 기러기가 같이 남아서 회복될 때까지 돌봐주고 기다려주고 그리고 같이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미물인 새들도 이러할진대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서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다들 연약하고 유한하고 부족하고 흠이 많기 때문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어진 예수 가족입니다. 그러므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며 서로 용납합니다. 그래야 더욱더욱 힘을 얻어 이 힘든 세상의 물결 헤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서로를 북돋아주지 아니하면 누가 우리를 도와주겠습니까? 세상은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더 개인주의가 되고 자기중심, 자기 이익이 되고 냉정해지고 잔인해지고 난폭해지고 사랑이 식어버립니다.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잔인함을 행하는 것이 지금 우리 주변에 이루어지고 있는 세상입니다. 지난, 지난주 성탄절 그 연휴 때, 토요일 이십삼 일 때 텍사스에서 한 열일곱 살짜리 고등학생이 크리스마스 파티하자고 자기 친구 두 명을 자기 집에 초대를 했어요. 부잣집이었어요. 초대를 딱 두 친구를 해놓고 권총으로 그 친구를 머리를 쏴서 현장에서 한 명은 죽고 한 명은 중태에 지금 있습니다. 성탄 선물로 부모가 성탄 선물로 권총을 사준 거예요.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이유는 평소에 호기심으로 사람을 한번 죽여봤으면 싶었다고. 다른 사람을 죽이든지 아니면 그게 아니면 나 자신이라도 쏴서 죽이고 싶었다고. 여러분, 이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악한 마귀가 그날이 가까우면 볼수록 이 세상이 얼마나 악, 악함 속에 빠져가 있는지, 잔인함 속에 빠져가 있는지, 포악함 속에 빠져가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세가 가까울수록, 그날이 가까울수록 나타나는 사람들의 이 세상의 냉정한 모습, 냉혹한 모습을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잔인하며 포악하며 무자비하며 조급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지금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토니 캄폴로라는 신학자는 사람이 죽을 때는 자기가 못다 이룬 업적을 후회하지 않는다. 돈을 더 벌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 바르게 살지 못한 것과 사랑해야 할 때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해야 할 때 용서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죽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우리는 그리스도의 가족입니다. 기러기처럼 브이자를 이루며 저 천국을 향해 이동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가족이든 믿음의 형제든 자매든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끌어주고 밀어주고 믿음으로 격려하고 은혜의 삶으로 이끌어주는 가운데 우리가 천국으로의 여정으로 복된 소망으로 충만한 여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디엘 무디 목사가 한 청년을 찾아가, 찾아가서 교회 나올 것을 권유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청년이, 목사님, 교회 안 나가도 나 혼자 그냥 예수 잘 믿어요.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않아요? 왜 그렇게 귀찮게 그렇게 교회를 나가야 돼요? 그때 무디 목사님이 벽난로에서 이글이글 타고 있는 석탄 덩어리들을 집게로 꺼내가지고 바닥에다가 다 뿌려놓았어요. 그러자 그렇게 잘 타고 있던 석탄 덩어리들이 불이 점점점 약해지더니 마침내 그냥 시커먼 석탄 덩어리로 남고 말았습니다. 무디 목사는 말하기를 아무리 개인이 신앙이 투철하고 좋아도 신앙의 공동체에서 떨어지면 결국 점점 신앙이 식어지고 마침내 이렇게 꺼지고 말아요. 성탄, 석탄들도 뭉쳐 있어야 서로 잘 타듯이 신앙도 자꾸 모여야 잘 살아납니다. 아무리 독실한 신자라도 영적인 이, 이 공동체 모임에 예배에 빠지게 되면 결국 신앙이 식어지고 꺼지고 맙니다. 교회에 함께 모여 뜨겁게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봉사하고 아픔을 같이 하고 어려움을 같이 하고 교제하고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식어진 신앙이 오히려 다시 불이 붙고 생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모아서 우리가 믿음으로 예배하고 믿음을 굳게 하지 않으면 이 타락해가는 이 세상의 물결을 결코 이겨낼 힘이 없습니다. 썩어져가는 세상의 모습에 내가 결국 거기에 파묻혀버리고 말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오시는 그날, 주님이 찾아오시는 그날, 그날의 부끄러운 모습으로 주님을 배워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마지막 때가 될수록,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사람들은 영적인 이 모임, 생명의 모임을 피하려 합니다. 세상의 모임은 즐거움을 주거든요. 즐겁거든요. 그런데 영적인 모임은, 모임은 왠지 부담스럽고 재미없는 것 같고 지루한 것 같고 시간을 뺏기는 것 같고, 세상적인 모임은 막 육신의 감각을 채워주거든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모든 음악이 꺼지고 모든 조명이 꺼지고 나면 결국 무엇입니까? 허무해요. 이 세상의 모임. 금세 또다시 갈증을 느끼고 더 센 것, 더 자극적인 것을 찾아 나서게 되는 거예요. 세상적인 모임은 결국 우리 삶의 본질적인 행복과 생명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말씀은, 말씀하는 그 모임은 생명의 모임, 영적인 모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 위한 모임. 성도들은 이 세상이 혼탁할수록 이 영적인 모임, 이 예배의 모임을 더욱 힘써야 됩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눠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서로를 붙들어 줄 수 있고 서로를 격려해 줄 수 있고 인생의 문제 어려움을 함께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성도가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 이 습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습관입니다. 사람마다 습관이 다르, 다르지만 그날을, 그날을 준비하며 그날을 기다리며 모이기를 더욱 힘쓰는 거룩한 습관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 차 대전 중에, 세계 이 차 대전 중에 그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 수만 명의 유대인들이 수용소에 수용되어서 죽어갔잖아요. 그 수용소의 벽들에 남겨진 낙서 중에 이런 글귀가 써 있다고, 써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믿고 있다. 단지 그분의 도착이 좀 늦어지고 있을 뿐이다. 성경의 신약 성경에서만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약속이 삼백십팔 번이나 나옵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날이 옵니다. 우리의 시각으로 볼 때 늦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늦지도 이르지도 않는 그분의 정확한 섭리의 시간에 그날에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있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주님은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구원 얻은 것은 값없이 거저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이지만 우리가 구원받고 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쓴 모든 것들은 그 일한 대로 다 갚아주시고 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날은 심판의 날이, 날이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상급을 받는 날입니다. 본이 완성되고 하나님의 영광의 면류관을 쓰게 되는 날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믿음의 도리와 천국의 복된 소망을 굳게 붙잡고 서로를 돌아보고 믿음으로 격려하며 거룩한 생명의 모임을 힘쓰는 그런 모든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에 남겨진 시간이 얼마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오늘 저녁이 될 수 있고 내일이 될 수 있고 분명한 것은 그날이 지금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시고 이 땅에서 우리의 삶에 마치는 날, 우리의 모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 상을 계산하시는 그날, 우리에게 일한 대로 갚아주시고 상 주시는 그날, 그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짧은 인생길 정말 예수 안에서 우리가 정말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